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동물의 숲을 뜯어보려고 합니다. 동물의 숲 칩이 도착한 지는 꽤 됐는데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자꾸 미뤄지다가 오늘 드디어 동물의 숲을 플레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? 음, 짠. 벌써부터 예쁘네요. 그러면 우와, 되게 <laughs> 귀엽다. 엄청 조그만한 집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동물의 숲. 오, 생각보다 정말 작아요. 옆에 두고 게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심카드. 켜졌어요. 오! 여기 보이시나요? 동물의 숲이라고 뜬 게? 아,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박.
우와. 저, 제가 동물의 숲 했을 땐 저는 택시랑, 어, 기차였나? 그건데 이제는 무인도로 가는. 음, 이름은 제 유튜브 이름 제 이름으로 하겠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어? 사진? 오, 이제 랜덤이 아닌가 봐요. 오. 우와. 오. 되게 많은 피부색들이 있고, 저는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. 머리, 어, 이거, 어, 저는 이 머리로, 이거? 이거? 저는 이 머리로. 우와, 눈 종류 정말 많, 진짜 많네요. 오, 저는 이거로 할게요. 색상은 음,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. 우와, 코도. 코는 음, 동그라미. 입은 저는 두 번째 거로. 음, 이렇게. 음, 결정. 북반구, 남반구. 음, 저는 해외를 선택하겠습니다. 음, 아시아? 오케이. 이게 중요한 건가? 오, 하도 사람들이. 네, 골릴게요. 어, 어떤 걸 하지? 저는 두 번째 섬을 하겠습니다. 아니야, 다시 고를까? 음, 전 두 번째 섬을. 어? 이거 중요한 건가? 침낭, 전등, 음식, 오락기. 어... 침낭 아니면 오락기 하고 싶은데 음식하고 전등은 뭐... 어... 음... 오락기.
뭐야. 우와. 진짜 비행기 탄 것 같다. 헐. 헐. 우와. 어떡해. 아. 아, 귀여워. 어, 노래가 왜 이렇게 찡하지? 아, 잘 만들었다. 비행기 그림자까지. 와. 이게 제가 지금 안에 타고 있나 봐요. 디테일 쩐다. 바다 소리. 오리엔테이션까지? 네. 뭐야. 아, 따라오라는 거구나.
뭐지? 따라왔는데? 아, 말시켜. <laughs> 네. 미아나님, 박사님? 네. 귀여워. 너굴. 오랜만이야, 너구리. 음. 이렇게. 아, 받아, 받으러. 귀여워. 이렇게. 고마워. 오케이. 오, 맵까지 떠요. 내가 여기 있으니까. 음, 이거 넘어가고 싶은데 못 넘어가나? 어, 저는 사과나무에 나왔네요.